아, 스피커 죽인다?
스피커 진짜 기가 막히죠?
네. BMW i7.
안녕하세요. 남중일기 채널의 김남중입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 좋은 일요일, 벚꽃도 보이는 청담동에 제가 오늘 특별 게스트 굉장히 아리따운 여성분을 모시고 i7을 시승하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는 영상을 좀 찍으려고 오늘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굉장히 미인이시네요.
네, 아니에요. 저는 2022 미스코리아 글로벌 선을 수상한 이유나입니다.
아이고, 예. 저는 도이치모터스 김남중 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잠깐 문 열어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네.
우와, 이게 자동으로 문이 열리네요.
네, 오토 도어입니다. 네. 오늘 가시는 곳이, 예.
네, 오늘 저 친구들이랑 카페 가려고 성수동에.
아, 성수동이요?
네네.
아, 마침 거기 저희 회사 본사가 있는데 잠깐 들렸다가 성수동으로 모셔드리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VIP이시기 때문에 저희 executive lounge 시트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아,
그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예, 한번 눌러보실까요?
네. 어, 아, 앞쪽이 당겨지네요.
시트가 앞으로 가면서,
아, 와. 이게 좀, 오, 끝까지 굽혀진 건가요?
네, 요렇게
우와, 신기해요. 우와.
차 가격이 2억이 넘는 차량입니다.
네. 아,
100% 순수 전기 차량이고요.
우와, 네.
네.
근데 제가 접히는 느낌인데요? <laughs> 우와, 이거 굉장히 편한데요?
편하시죠?
네.
네. 자, 그 상태로 운전을 좀 하겠습니다.
와. 네.
네. 아, 저도 지금 이 차량을 이렇게 장시간 운전한 거는
네.
처음인가요?
처음인데요.
음.
차가 너무 부드럽고 이게 어떤 소음 진동 이런 게 전혀 없어서 예, 굉장히 편합니다.
네, 맞아요. 제가 S클래스를 타봤을 때랑 느낌이 너무 달라요.
네.
이게 디자인도 뭔가 젊은, 뭔가 신세대들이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희 차가 그래서 좀 젊은 분들이 좋아하기는 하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거 잠깐만 지나갈 수 있나 여기?
오,
저희 차는 그 남성분들이 또 좀 좋아하긴 합니다. 이게 어떤 차 자체의 어떤 기본적인 그 요구사항들 있잖아요.
네. 아, 맞아요. 스포티함, 맞아요.
그런 거. 예, 그다음에 주행 느낌, 뭐 브레이킹, 뭐 코너링 이런 게 사실 다른 브랜드 차량 대비해서 조금 더 좋긴 하고.
네. 아, 네.
미스코리아가 되려면 어떤 뭐 갖춰야 되는 그런 게 있나요?
네. 갖춰야 되는 거요?
예, 예.
저는 기본적으로 외모도 중요하지만 요즘엔 또 외모지상주의는 끝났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인성을 봐주시는 것 같고 또 많은 심사위원분들이 이렇게 평가를 해주시는 만큼 그냥 매력 포인트를 더 많이 평가해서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 원래 꿈이 미스코리아이셨나요?
아니요, 제 꿈은 원래 방송인이었어요. 미스코리아가 꿈은 아니었고요. 방송을 너무너무 하고 싶고 또 사람들한테 비춰지는 것도 좋아하고 나서는 것도 좋아해서 이번에 미스코리아 타이틀을 한번 따보고자 나가게 됐습니다.
아우, 진짜 훌륭하십니다. 아우, 대단하시네요.
아, 너무 기계적 아닌가요?
저도 여자였으면 미스코리아 한번 해보고 싶었을 것 같아요.
남자 미스터 코리아도 있더라고요. 아니면 머슬매니아 이런 거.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나가셔도 충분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운동은 여러 가지 운동을 하긴 하는데 이게 또 헬스는 또 안 맞더라고요.
네. 네.
예.
잘하실 것 같은데요, 운동?
생긴 건 제가 체대처럼 생겼는데 <laughs>
어떤 운동 좋아하세요?
저 일단 뭐 골프, 야구, 축구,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되게 활동적이시네요.
예. 예, 다양한 걸 하고 있습니다. 예. 뭐 그런 거 좋아하세요, 혹시?
저요?
네.
저 좋아해가지고 이번에 F45라고 아세요?
F4.
인터벌 트레이닝이에요. 크로스핏 같은.
크로스핏.
네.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아니, 어쩐지 아까 딱 처음 뵀는데 굉장히 건강해 보이시더라고요. 예. 안 좋은 표현, 안 좋은 쪽으로 아니라 좋은 쪽으로 굉장히 건강해 보이시더라고요.
<laughs> 네.
예.
아, 너무 재밌으시네요.
예. <laughs>
근데 여쭤볼게 이게 차량 가격이
네.
풀옵션을 해야 되나요, 꼭? 좀 권장해 주시는 편인가요?
근데 이제 저희 차는 이제 수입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이 거의 정해서 들어와요.
네. 네. 아,
예, 근데 이제 요런 그 대형 세단 같은 경우는 거의 풀옵션으로 예, 들어오죠.
음.
예.
그러면 풀옵션 가격이 2억.
요게 일단 이제 완전 풀옵션은 이 외장 컬러가 이제 투톤으로 들어가는 차량이 있는데, 그런 차량 같은 경우는 2억 4천만 원 조금 안 되고요.
네. 아, 네.
이렇게 투톤이 빠지면 노멀하게는 2억 1,800만 원.
아, 네.
그러니까 i7 이제 전기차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제 내연기관 차량도 있습니다.
음. 아, 전기차 기준.
내연기관,
네. 아, 두 가지가 나오나요?
네. 그러니까 전기차, 내연기관.
네.
내연기관에서도 이제 최근에 디젤이 또 출시를 했고요. 그래서 740D 같은 경우는 1억 6천만 원이 조금 안 되고, 그다음에 휘발유 모델 같은 경우는 뭐 1억 7천이 조금 넘습니다.
아, 어, 네.
네.
음.
그러니까 옵션은 거의 동일해요.
시, 네.
그래서 다른 벤츠 같은 경우는 뭐 EQE 세단, EQE SUV, 그 다음에 뭐 EQS SUV, EQS 세단, 걔네 둘이 이제 플랫폼을 공유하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전기차가 따로 있어요.
네.
근데 저희 차 같은 경우는 전기차하고 일반 모델하고 이 플랫폼을 같이 씁니다.
아,
그래서 차량 크기라던가 옵션이 거의 동일하다고 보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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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그러면 이 차는 시트가 컬러가 하나인가요?
예. 아닙니다. 시트 컬러는 네 가지 할 수가 있고요.
어, 어떤 게 인기가 많아요?
네, 지금 요즘에는 아무래도 조금 유색 계통, 예, 뭐 브라운이라던가 뭐 밝은 브라운, 그 다음에 이제 뭐
음, 아,
베이지 시트 요런, 예, 그런 시트를 많이 좋아하시고, 네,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약간 와인톤 시트가 또 출시가 됐어요.
음,
아마로네라고.
아.
예, 그 시트도 많이들 선호하십니다. 네.
지금 이 차량은 어떤 거예요? 그냥 블랙 기본이에요?
예, 요 차량은 지금 시트는 블랙 시트이고요.
아,
이제 외장 같은 경우는 Drive It Grey라는 색깔입니다. 네.
되게 근데 고급지고 예뻐요.
예, 고급스럽죠?
네.
예. 뭐 뒷자리에서 이것저것 만져보시면 뭐 마사지 기능도 있고, 네.
어, 맞아요. 바디프렌드. 그런 느낌이에요.
네네. 아까 해보셨죠?
네.
네네네. 그 정도의 강도가 나옵니다. 예전 차량은 사실 간지러운 수준이었거든요.
아, 네.
예, 근데 지금 차는 요렇게 꼭꼭꼭 눌러주는, 네, 느낌이 나죠.
<laughs> 아, 이거는 원단이 뭐예요?
네.
이게 세라믹? 아트?
아, 그거는 이제 우드예요, 우드.
아, 우드예요?
네, 우드 트림이고,
어. 근데 여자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아,
이게 그 벤츠는 다 가죽으로 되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예.
근데 BMW는 이게 뭔가 대리석처럼 반들반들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대리석 느낌 드시죠? 예, 고급스러운 대리석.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런 느낌을 주려고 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까 이게 차량이 뒤편이 젖혀지는 걸 보고 뭔가 트랜스포머 같기도 하고.
네.
<laughs>
아, 시트 뒤에 이제 저희 executive lounge라 그러는데, 이제 아무래도 뒷자리에 이제 VIP 분을 위해서, 예, 그렇게 편안한 시트를 제공을 합니다.
네. 아, 아.
이렇게 장시간 되게 오랜만에 운전해 봤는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차가.
어, 근데 차가 흔들리지도 않고 되게 좋아요.
예. 예.
편하네요.
좋죠. 이게 또 서스펜션도 그렇고 이제 여러 가지 주행에 되게 도움을 많이 주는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음.
예.
그래서 굉장히 이 어떤 그 롤링도 많이 잡아주고요.
아,
예.
핸들링도 가볍나요?
핸들링 너무 가벼워요. 이게 너무 가벼워.
오, 오, <laughs> 조심하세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너무, 너무 가벼워, 핸들링. 예. 그다음에 이제 반자율 주행 이런 것도 있어서, 예, 주행을 하실 때 이제 피로도도 많이 떨어지죠.
네. 음. 아, 근데 제가 그 S클래스를 시승을 했을 때, 이 핸들링이 그 S클래스는 핸들이 가볍긴 한데 뭔가 제가 끌고 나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예. 네.
뭔가 좀 무거운, 묵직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런 느낌이 드시죠?
네, 근데 이 차는 어떤가요?
그래서 예, 요 차는 이 차가 지금 무게가 2750kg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내연기관 대비 대략 한 500kg이 더 나와요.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배터리하고 전기 모터 때문에 차 무게가 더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악셀을 살짝만 눌러도
아, 네, 네, 네.
예, 부드럽게 굉장히 어떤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게, 예, 그런 느낌이 드네요.
부드럽게, 네, 그러는 것 같아요. 음,
예, 차가 너무 좋네.
그러니까요.
예.
우와. 뒷좌석에도 이렇게 터치 기능이 있어요, 이게.
네.
근데 이게 마사지 기능만 있는 건가요?
아니요. 거기 뒷좌석에서 이것저것 다 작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시트, 뭐 어떤 창문, 그다음에 엔터테인먼트 기능, 뭐 이런 게.
아, 아, 엔터테인먼트 기능도 있네요.
예, 여기 위에 이제 그 화면 한번 눌러 보시겠어요?
네. 어떤 화면? 이거요?
거기 아니요. 거기 엔터테인먼트 한번 시어터 스크린이라고 한번 눌러 보시겠어요?
아, 이걸로 TV도 볼 수 있네요.
예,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여기에 다 나와 있어요.
네.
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그리고 이 차가 또 강점이, 이 차에 혹시 스피커가 몇 개 있다고 생각이 드세요?
네. 12개?
조금 더 쓰셔야 돼요. <laughs> 네네네.
진짜요? 스피커가 왜 이렇게 많아요?
네, 이 차량의 스피커가 35개가 있습니다. 네, 네, 스피커가.
스피커가요? 네, 양쪽에 두 개랑,
그러니까 보이는 거 외에 굉장히 다양한 곳에 스피커가 있어서 이 차량에서
네. 음, 이것도 스피커인가요, 혹시?
맞습니다. 네, 네.
어, 우와.
그래서 음악을 들으실 때
네.
기가 막히죠. 예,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음악도 틀어주실 수 있나요?
음악을 제가
연결해야 되죠, 또.
요게 제 핸드폰으로 해야 되는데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예,
아, 네.
라디오라도.
라디오 한번 해볼까요?
어, 맞아요. 라디오라도.
예.
우와, 우와.
이렇게 제스처 컨트롤도 되고요.
<laughs>
제스처 컨트롤.
이거 신기해요, 진짜.
볼륨.
대박이에요. 이게 양쪽에서 이렇게 들리는구나.
이 시트에서도 쿵쿵쿵쿵 거리잖아요. 시트에서도 쿵쿵거리고, 예. 진동이나 이런 게 클럽 가야 될 것 같죠, 바로.
네, 아니 이거 진짜 20대들도 반하겠고요.
네. 네.
사실 50대, 60대 분들도 이 차 타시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굉장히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남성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차는. 근데 BMW는 여자분들도 좋아하시니까.
근데 여성분들보다는 남성분들이 더 선호하세요, 사실.
네. 음.
네.
근데 좀 젊은 분들이 좋아하시잖아요.
맞습니다.
그쵸?
젊은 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시죠.
근데 다 갖췄어요. 젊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포인트를 다 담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가지고, 네.
BMW가 그 예전에는 없었던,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 드라이빙 감성에 좀 신경을 많이 썼었거든요.
어, 맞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 시장 환경이 좀 경쟁이 좀 치열해지다 보니까 어떤 이런 실내에서의 여러 가지 느낄 수 있는 감성, 그런 거에도 신경을 지금 많이 쓰고 있다는 게 확 느껴지죠.
네. 음. 아.
제가 BMW만 지금 한 3, 4년 하고 있는데 어떤 그런 게 확 느껴집니다.
네. 제가 예전에 막 친구들 BMW 차를 타보면 멀미가 엄청났어요.
그게 이제 아무래도 브레이킹이 좋다 보니까 운전하시는 분이 뒷자리에 분을 좀 신경을 안 쓰신.
네. 어, 맞아요. 네. 근데 이 차는 굉장히 편안하고, 네, 너무 부드러워요.
예, 부드럽죠. 예. 지금 뭐 저는 아무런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지금. 예. 이게 이제 내연기관이 없다 보니까, 예, 떨림, 뭐 소음 이런 게 전혀 없어요.
네. 아, 운전할 때 피로함도 좀 덜하겠네요.
그럼요. 예.
음.
그리고 아까 제가 살짝 이 악셀을 밟아봤는데 이게 이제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네. 네.
이 내연기관은 사실 이 출력이 터지기 직전에 약간의 delay가 조금씩 있거든요.
네.
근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음.
그냥 누르면 누를수록 그냥 끝까지 갈 것 같은. 예.
근데 그러면 한 번 충전하면 얼마나 걸려요, 시간이?
충전하는 시간은 이제 뭐 급속으로 충전을, 예, 급속 충전이 있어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어,
예, 급속 충전으로 하시면 한 35분 정도 하시면, 예, 한 35분 정도 충전을 하시면 80% 이상 충전이 되시고요.
어, 빠르네요.
네.
어,
그리고 이제 그 평범한 노멀 모드로 하시면 한 10시간에서 11시간 정도 충전을 하시면 이제 완충이 됩니다.
어.
예.
테슬라는 전기 충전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차마다 다른 게 아니고요.
차마다 네.
그 충전 설비에 따라서 다른 겁니다.
아, 그런 거예요?
충전하시는 그 시설이 고속이냐, 이런 거에 따라 다르신 거고, 예, 웬만한 차량들 거의 대부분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 완속으로 하시면, 네, 그 정도면 충전이 되시고요.
어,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급속 충전 시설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아,
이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이 이제 급속 충전할 때 한 번에 한 번에 그냥 쫙 빨아들입니다.
오, 네.
예, 한 번에 쫙 빨아들이는데, 그걸 이제 좀 쉽게 표현을 하자면 220V 한 100개 정도 연결한 거를 한 번에 그렇게 빨아들이거든요.
오, 네. 아,
그래서 그렇게 해서 초반에 한 30% 정도는 100%로 받아들이고, 시간이 갈수록 이제 열이 나거든요.
네. 어,
그런 열을 이제 식혀주면서 충전량을 조금씩 줄여가는, 예, 그런 시스템이 또 탑재가 돼 있고요.
음. 또 이건 사담이지만 여쭤볼 게 있는 게, 그 어떤 분이 전기차를 타고 계신 분이 제가 물어봤더니 전기 차량을 충전을 하면 이게 오래 충전을 할수록 전기 그 충전 시간이 되게 단축이 된대요.
예.
사실인가요? 아니면 모순인가요?
그게 이제 그 차량, 이 전기차를 이용하시는 팁을 좀 말씀을 드리면, 차가 완전히 방전될 때까지는 타시면 안 돼요.
네. 네.
그래서 한 10% 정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어, 근데 그거는 모든 차들이 다 그러지 않아요?
전기차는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10% 이하로 떨어지지 않게끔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 혹시나 10% 이하로 떨어지셨다면 처음에는 50% 정도만.
아, 네.
네.
음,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꼭 완충을 한 번씩 해주시는 걸로. 예, 그렇게 차량을 이용을 해주시는 게, 예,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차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 보증이 8년에 20만 킬로까지 보증을 해드리거든요.
네. 네.
예.
어, 꽤 오래 하네요.
예, 배터리는 그렇게 해드립니다.
8년. 네. 그럼 전기차, 제가 전기차는 한 번도 타보지는 못했는데, 그런 연비나 가격대가 괜찮은가요?
네. 이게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는 전비라고 하거든요.
네.
전비.
아, 전비, 연비.
그러니까 이 휘발유 내연기관 차량들의 이제 연비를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는 전비라고 해요.
네, 맞아요. 전비, 어.
그래서 요 차량의 같은 경우는 전비가 한 3.7 정도 나오고요. 그러니까 국산차 같은 경우는 뭐 5km, 그러니까 5km가 넘는 차량도 있고, 얘는 아무래도 차량이 좀 크고 하다 보니까 3.7 정도 나옵니다.
네.
네. 배터리 용량은 105.7 kWh 정도.
네. 음.
예. 혹시 뭐 그 미스코리아 동기분들 중에 시간 많으신 분 있으시면,
음. 음. <laughs> 저요.
아, 그러면 뭐 유나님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또 제가, 예.
저요. 네. 좋아요. 저 차 좋아해요. 그래.
지금은 그러면 뭐 다른 거 하는 게, 예.
저요? 저 요즘 촬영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 다시 이제 계속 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아,
또 꽃꽂이도 배우고 있는데, 아마 아카데미를 하나 오픈을 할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예. 꽃꽂이 아카데미요.
네네.
꽃꽂이 굉장히 잘 어울리시네요. 예.
근데 진짜 차 전문가시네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공부를 좀 했습니다. 네. 오늘 어떠셨나요, 유나님?
됐나요? 정말 너무 편안하게 청담에서 성수까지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왔고요. 근데 이게 진짜 차 움직임이 덜컹거림도 없고 너무너무 편안한 것 같아요. 짠! <laughs> 다음에 또 태워주세요.
예. 저는 언제든지 좋고요. 뭐 시간만 되신다면 다음에 또 모시고 싶습니다.
네. 네, 다른 BMW 차량도 또 타고 싶어요.
아, 그러면 다음엔 다른 차량으로 해서 한번, 예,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또 다음에 저 태워다 주시는 거죠?
아, 예, 그럼요. 예, 목적지로 제가 모셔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